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박찬대입니다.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우리는 삼 년 전 겨울에 당신이 한 일을 잊지 않고 있다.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조국 법무부 장관 임명과 관련해 이낙연 국무총리, 노영민 대통령 비서실장, 이해찬 민주당 대표 등의 사죄와 사퇴를 주장했습니다. 한 발 더 나아가 대통령의 석고대죄와 책임자 문책이란 막말까지 했습니다. 정치적 레토릭 수준을 넘어선 오만의 극치 발언입니다. 물론 황 대표와 한국당의 막말은 어제 오늘 일은 아닙니다. 국가 원수를 바보로 비하하고 정부 정책이 나라를 망하게 할 거라는 혹세무민의 막말을 했습니다. 한국당 의원들의 막말과 욕설은 이제 일상화가 되었습니다. 황 대표는 탄핵된 박근혜 정부에서 승승장구해 법무부 장관, 국무총리의 대통령 권한대행까지 한 인물입니다. 황 대표는 국민 동의 없이 일본 위안부 피해자 문제를 졸속 합의했습니다. 또한 직결되는 지소미아 체결과 사드 배치를 몰래해 무역 마찰과 한반도 주변 지역의 위기를 고조시켰습니다. 황교안 대표는 국정농단 실체를 파악할 핵심 정보를 모두 봉인해버리고 청와대 압수수색도 거부했습니다. 국정농단의 증거 문서, 문건을 문서 세 단기를 구입해 없애기도 했습니다. 국민적 요구가 높은 특검 연장도 거부했습니다. 황 대표는 국민적 열망이 높은 공수처를 독재적 수사기관 문재인 게슈타포라며 문재인 정부가 독재를 하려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독재 정권의 본류인 한국당의 대표가 할 발언은 아닌 듯 싶습니다. 지난 정권에서 검찰을 정치 검찰화로 만든 사람은 당시 황교안 법무부 장관이었습니다. 주변에 널린 게 거울입니다. 거울에 모습을 비춰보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